뭐 그렇죠. 그러니까 오늘 당장 이제 나가겠다는 것, 그리고 박광온 원내대표가 비회기 중에로 쳐라. 아니, 비회기 중에 쳐야 될 이유가 있습니까? 민주당이 얘기한 것처럼 우리는 체포동의안 가결시키겠다. 이런 의지가 확고하면 회기 중에 치든 비회기 중에 치든 그게 중요하지가 않아요. 그런데 비회기 중에 지금 쳐라 이러는 거는 결국은 회기 중에 치면 어떻게 될지 알 수가 없다는 그런 방증이거든요. 그러니까 오늘 이재명 대표가 나가겠다는 것도 오늘 나가서 내가 검찰로 하여금 비회기 중, 그러니까 뭐 다음 주에 영장 칠 기회를 줬어. 그런데 검찰이 결국은 제대로 오늘 조사를 안 했기 때문에 그래서 8월 넘겨서 9월에 영장을 친다. 그래서 본인이 어떤 그 체포동의안이 부결될 경우에 지금 명분을 쌓는 거예요. 그리고 저는 9월 중에 영장 청구될 가능성은 크다고 봐요. 한 건이 아니라 두 건. 그러니까 지금 다음 주에 나갈 대북송금 사건과 그리고 백현동 사건.
예.
저는 두 건을 같이 묶어서 영장을 청구할 가능성이 크다고 보는데 그렇다 될 때 민주당이 과연 이제 어떻게 나올지 민주당이 시험에 드는 상황이 되는 거죠.
음.
그러니까 말은 불체포 특권 포기하겠습니다 얘기를 했는데 이게 부결이 돼버리면 이게 이제 말을 뒤집는 뭐 이런 상황이 되기 때문에 굉장히 민주당이 곤혹스러운 상황이 되는 것이고 이재명 대표가 결국은 약속을 못 지킨 이런 상황이 돼버리는 거기 때문에 그런 것 때문에 굉장히 걱정이 되고 또 가결이 되면 또 이재명 대표도 걱정이 되고 사실 영장이 뭐 청구가 돼서 만약에 발부가 된다고 하면 지금 이 시점은 다 모든 의원들은 자기 공천을 생각을 하는 거거든요.
예.
그리고 이재명 대표가 야 그냥 그 부결, 그냥 부결 나를 밟고 가라, 부결시켜라 해도 본인의 이 공천을 위해서 친명계 의원들은 가결시키라고 해도 나를 부결을 해요.
아, 가결시키라고 해도 부결시킬 것이다.
왜냐? 나를 그 이재명 대표를 <laughs> 위한 게 아니라 나의 공천을 위해서 친명계 의원들은 예, 나를 위해서 부결을 할 겁니다.
나를 위해 부결.
그래서 그렇기 때문에 9월에 영장 청구가 체포동의안이 국회에 오는 순간 이 공천을 자기 공천을 위한 친명계 의원들의 저는 무더기 이 부결표로 인해서 결국은 이 체포동의안이 부결될 가능성이 굉장히 크고 그런 상황을 모면하기 위해서 지금 뭐 비회기 중에 영장을 청구해야 된다. 그리고 오늘날을 수사해라. 결국은 8월 중에 영장 청구를 함으로써 이러한 시험을 피하기 위한 저는 그러한 뭐 정치적인 어떤 전략으로 정치적인 계산으로 오늘 이렇게 본인이 출두하겠다. 이렇게 발표를 하신 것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예.